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마음공부 내용을 공유하겠습니다. 김영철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오십 대 중반이시고 젊었을 때부터 틈틈이 마음공부를 해왔다고 합니다. 일. 왜 깨달아야 하는가? 깨달아야 하는 이유와 종교를 믿는 이유가 비슷하다. 예전에는 지하철역 근처에 가보면 예수님 믿으면 죽어서 천국 가고 안 믿으면 죽어서 지옥 간다고 하는 말을 많이 했다. 즉, 죽음이 있기 때문에 종교를 믿고 깨달음이 있는 것이다. 죽음이 없다면 그 어떤 것도 할 필요가 없다. 깨달음이란 죽음을 공부하는 것이다. 깨달았는데 죽음에 대해서 모른다면 그것은 깨달음이 아니다. 깨달았다면 죽음에 대한 답을 내놔야 한다. 이. 현대인은 의식 수준이 높다. 성인, 부처님, 예수님들이 살던 수천 년 전에는 사람들이 평등하지 않았다. 계급사회고 남녀의 불평등 노예가 존재했고 이때에는 사람이 평등하다는 말만 해도 사회 질서를 어지럽힌다는 이유로 감옥에 가는 시대였다. 그러나 지금은 사람이 평등하다는 걸 저절로 아는 시대에 살고 있다. 현대인들의 의식은 과거 성인들보다 의식 수준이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현재 우리들은 과거보다 마음 공부가 어렵지 않다. 삼. 명상법. 그럼 어떻게 마음 공부를 할 것인가? 즉, 명상법을 찾게 된다. 명상 방법은 정말 많다. 단전호흡, 위파사나, 기타 등등 정말 많다. 이 많은 명상법 중에 어떤 걸 할지 고민이 많다. 그런데 우리 몸에는 명상법이 저장되어 있다. 그리고 이 명상법이 때때로 작동을 한다. 단지 우리가 이걸 모를 뿐이다. 이런 말을 들어보거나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살다가 아주 위험한 순간, 즉 죽을 것 같은 위험한 상황이 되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의 전 인생이 영화 필름 돌아가듯이 순식간에 지나가고 나는 그걸 정말 자세히 정확하게 보게 된다. 그 순간이 정말 찰나의 순간이다. 아마도 이런 경험을 하거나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바로 이것이 하늘에서 우리 몸에 저장시켜둔 명상법이다. 사람은 죽는 순간이 오면 내 몸에서 자동으로 전 인생을 지켜보게 되며 반성을 하고 뉘우치게 된다. 바로 이 방법을 명상법으로 만들면 된다. 주마등 혹은 파노라마 명상법이라고 말할 수 있다. 이 명상법은 우리 몸에 이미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고 쉽고 효과 만점이다. 자세는 상관없다.
물론 자세를 올바르게 하고 하면 좋겠으나 누워서 해도 상관은 없다. 내가 나의 전기 영화를 본다고 생각하고 하면 된다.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어렸을 때 한 장면을 생각을 한다. 사진처럼 한 장면일 수도 있고 영상일 수도 있다. 그러면 그 장면부터 시작을 하는 거다. 그때의 나를 생각해 본다. 그때의 엄마, 아빠를 생각해 본다. 그 당시의 집, 가족들, 문 밖의 친구들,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본다. 학교까지의 길, 학교의 모습들, 이런 식으로 천천히 시작해 본다. 나의 인생 전체를 생각하면서 지켜본다. 그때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고 그때 내가 즐거웠고 슬펐고 이런 식으로 현재 나까지 하면 된다. 과거부터 생각하다 보면 예를 들면 초등학교 때 일을 생각하며 지켜보고 있는데 갑자기 고등학교 때가 생각난다든지 하면 고등학교 때를 생각하면 된다. 그리고 다시 초등학교로 돌아가서 지켜보면 된다. 처음에는 과거가 왔다 갔다 한다. 상관없다. 그리고 과거를 지켜보다 보면 중요한 사건들이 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나도 모르게 트라우마가 생긴 것도 있다. 이럴 때는 아주 자세히 그 당시 사건을 지켜보면 현재 내가 왜 이런지를 알 수가 있다. 특히 어렸을 때의 경험이 현재의 나를 많이 만든다. 그 당시 혼났다든지 잘못된 믿음, 이런 것들이 트라우마로 남아서 나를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식으로 현재 나까지 지켜보면 된다. 영화관에서 나의 전기 영화를 본다고 생각하면 된다. 이걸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 수십 번은 해야 한다. 하루에 한 번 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되면 며칠 걸려도 상관없다. 이걸 하게 되면 나의 관념들이 어떻게 형성됐는지 알 수가 있고 특히 안 좋은 감정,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나의 인생을 다 봤으면 눈을 감고 명상을 한다. 눈을 감고 있으면서 주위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생각으로 사라지게 한다. 옆에 있는 물건들, 집들, 내가 사는 동네, 지구를 사라지게 하고 나 혼자 우주에 있는 걸 상상하면서 있어보라. 우리는 너무 지구에 매여 있다. 지구를 생각으로 사라지게 하고 나 혼자 우주에 있다고 생각하고 명상을 해본다. 잠시 후 눈 뜨고 생활하면 된다.
사. 원효대사. 원효대사의 일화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다. 해골의 물을 먹고 일체 유심조를 깨달았다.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냈다는 것을 깨달으신 거다. 그 후 원효대사는 생각에 얽매이지 않고 사셨다. 술, 고기, 여자 등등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규범을 어기면서 살았다. 이 모든 것이 단지 생각일 뿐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깨달음은 생각으로부터의 자유다. 오. 옳고 그름은 없다. 여러 명이 놀러가면 처음에 하는 것이 규칙을 정하는 거다. 그래야만 그 조직이 유지될 수가 있다. 이 규칙이 나중에는 관습이 되고 법이 된다. 이 관습과 법도 시대의 흐름 따라 변한다. 과거에는 옳았던 법이 지금은 틀린 법이 되기도 한다. 이렇게 세상의 옳고 그름은 인간이 만들어낸 생각일 뿐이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름인가? 참, 거짓, 잘한 거, 잘못한 거. 학교 가는 거, 학교 안 가는 거. 공부 잘하는 거, 공부 못하는 거. 일류 대학교 가는 거, 삼류 대학교 가는 거. 좋은 회사 취직하는 거, 그렇지 못한 거. 돈을 많이 버는 거, 그렇지 못한 거. 몸이 건강한 거, 몸이 아픈 거, 기타 등등. 이 모든 것이 다 인간의 생각으로 규정지은 거다. 절대적인 옳고 그름은 없다. 단지 우리의 생각으로 규정지은 것뿐이다. 육. 착하게 살았는데 왜 힘들게 살까요? 육 다시 일. 이런 분들 많다. 그럼 보통은 위로를 한다. 앞으로 좋은 일 생길 거라고. 근데 이거 착각이다. 착하게 살았다는 게 뭔가 교통질서 잘 지킨 거, 도둑질 안 한 거, 우리가 나쁘다고 규정 지은 것을 안 한 거다. 그 규정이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다. 그냥 우리의 생각으로 규정 지은 것뿐이다. 그리고 착하게 살면 잘 살아야 한다는 것도 없다. 그냥 우리의 생각일 뿐이다. 잘 살고 싶으면 잘 사는 그 행동을 하면 된다. 돈을 벌고 싶으면 돈을 벌면 된다. 거기에는 옳고 그름은 없다. 우리가 참 거짓을 부여했을 뿐이다. 즉, 잘 사는 인생, 잘 못 산 인생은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생각으로 규정하고 있을 뿐. 육 다시 이. 영적 성장하면 풍요로워질까? 영적 성장이란 마음 공부, 명상, 깨달음이라고 할 수 있고, 풍요는 그냥 돈이라는 뜻이다. 즉, 깨달음과 돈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모르겠다.
돈을 벌고 싶으면 돈 버는 행동을 하면 된다. 회사를 다니거나 장사를 하거나 기타 등등. 깨달음 공부를 하면서 돈이 생긴다고 하면 그 마음이 공부가 되겠는가? 칠. 순리, 순리의 삶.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순리가 뭐냐고 물어보면 교과서적인 대답을 잘한다. 이것도 생각으로 규정한 거다. 순리, 순리의 삶이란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 굳이 정의를 한다면 내가 사는 삶이 순리고 순리의 삶이다. 팔. 소우주. 인간을 소우주라고 한다. 그러나 이 말은 잘못된 말이다. 인간은 소우주가 아니고 그냥 우주다. 정확히 말하면 우주 그 자체이다. 깨달았다는 사람이 인간은 소우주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깨달은 사람이 아니다. 구. 돈오돈수, 돈오점수. 돈오돈수가 맞다. 돈오점수가 맞다. 서로 싸우는 경우가 있는데 싸울 필요가 없다. 둘 다 맞다. 백 명이 깨쳤다 치면 한 명은 돈오돈수, 구십구 명은 돈오점수다. 돈오돈수는 그만큼 힘들다. 나머지는 돈오점수다. 돈오점수도 다 다르다. 예를 들면 물속에 들어가는 게 깨달음이라고 하면 물속에 완전히 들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목까지만 들어가는 사람, 허리까지만 들어가는 사람, 발끝만 살짝 담갔다가 나오는 사람이 있다. 돈오 점수도 사람 따라 수준 차이가 날 수 있다. 돈오 점수도 일 년이 걸리는 사람, 십 년이 걸리는 사람, 죽을 때까지 점수하는 사람이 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나눠주신 김영철님 감사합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